반다나 웨이들디, 내동짱네 집에서 오늘은 뭐하고 놀까? 응, 나는 그냥 노는 게 좋다고 그냥 말했잖아. 아무렇게나 너도 괜찮다고. 어? 안녕 얘들아. 내동짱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동짱님. 응, 그래. 어우, 내동짱님, 저, 내동짱님 저 이가 아픕니다. 아, 어? 꼬마연어야, 왜 그래? 어휴, 나 요즘 내동짱님을 도와줄 수 없어 요즘. 아이 아파. 왜? 왜 그런데? 어디 보자. 어? 이가 새까맣게 썩었네. 응, 내가 좀 단 걸 많이 먹다 보니까 이가 썩어버렸지 뭐니. 아이 아파, 너무 아프다. 응, 아무래도 치과에 가야겠다. 뭐? 치과 싫다고. 어떻게 도망가네? 빨리 가. 어? 반다나 웨이들디, 우리 빨리 꼬마연어를 찾으러 가자. 어, 그래. 어딨니? 흠, 날씨가 참 좋군. 헛둘 헛둘 헛둘. 아! 어? 아, 안녕하세요 메타나이트님. 흠, 꼬마연어, 어, 꼬마연어 어디 아프니? 아니, 꼬마연어 이가 새까맣게 썩었어. 빨리 치과에 가도록 하거라. 아니, 아, 메타나이트까지 왜 저래? 흠, 아 진짜. 와, 날씨 진짜 좋다. <clears throat> 뭐야? 어? 안녕 꼬마돼지야. 어, 어? 꼬마돼지야, 너 이가 새까맣게 썩었네. 어? 아, 우와, 그거 어떻게 다 같이. 아, 도망가자. 흥, 이번 배틀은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아, 짜증나 진짜. 헛들 헛들. 어? 뭐야? 어, 저 누나들은, 어? 아니 꼬마연어, 니가 새까맣게 썩었네. 빨리 치과에 가. 아니, 다들 왜 저러는 거야 진짜. 내동장님, 제가 꼬마연어한테 전화를 해볼게요. 삐리 삐리. 여보세요? 어, 꼬마연어야. 어, 아니 커비한테 전화 갔잖아. 빨리 끊어야겠다. 아, 도망가자. 어? 왜 전화를 안 받지? 아, 진짜. 허허허. 아이, 뭐야. 왜 다들. 어우, 무섭다, 무서워. 아우, 잘 잤다. 어, 다 뭐야? 뭐야? 어, 어, 누나들 커비, 메타나이트님, 반다나 웨이들디, 꼬마돼지, 그리고 내동장님까지. 아, 어떡해.
꼬마연어야, 치과에 가야지. 안 가면 더욱 아파질 거야. 아니, 치과 가는 게 더 아프다고 내가 말했잖아. 아, 어떡해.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어휴, 내가 몇 년 전에 아, 붕이라는 친구도 치과에 가기 엄청 싫은걸? 너 진짜 붕이랑 똑같다? 아휴, 빨리 치과 가. 잠깐, 잠깐, 나 안 간다고, 안 간다고. 같이 가. 응, 우리는 영역 배틀이나 하러 가자. 어, 그래, 좋아. 나는 검이나 업그레이드 하러 가야지. 어, 전 내동장님이랑 놀까요? 어, 그래, 좋지. 자, 아, 해보세요. 음, 이가 까맣게 썩었구나. 빨리 치료를 해야겠어. 어, 멀고, 멀고, 안 돼, 망했다. 야, 으악, 윙, 윙, 치. 어, 오라? 이가 안 아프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어, 어, 그래. 앞으로는 이를 잘 닦아야 한다. 알겠지? 네, 의사 선생님. 아, 그럼 오늘 내동장님 집에서 오늘 파티하기로 했는데, 간, 가자! 아, 인사도 안 하고 가다니. 허허허허. 와, 이가 진짜 안 아프네. 어? 아니, 커비와 반다나 웨이들디 누나들, 메타나이트님, 그리고 내 소꿉친구 꼬마돼지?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어, 꼬마연어야. 치료 잘 받고 왔어? 오, 네, 내동장님 좀 아프긴 했지만요. 응, 그래. 오늘은 나의 집에서 파티를 하는 날이네. 음, 그래. 그리고 오랜만에 서로 이렇게 다들 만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 아, 내동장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저랑 같이 살면서 항상 외롭지 않았죠? 근데 내동장님은 나와 반다나 웨이들디가 있으면 더 즐겁대. 아, 그렇구나. 흠, 나도 내동장을 좋아하지. 내동장? 근데 어떤 파티를 할 거니? 그냥 어떤 파티를 할지는 제가 정해볼게요. 아, 그래, 내동장. 아, 내동장님, 음, 저 배고픈데 맛있는 거 없나요? 응, 맛있는 거 내가 만들어 올게. 그 대신 먹고 꼭, 먹고 꼭 양치해야 돼. 알지? 네, 내동장님. 그럼 먹을 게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겠다. 아휴, 근데 나는 이가 없어서 지난번에 하디라는 치과 의사 괴물한테 공격당해도 아무렇지 않았는데. 뭐? 하대가 누군데? 지난번에 디디디 대왕이 어 충치를 치유하려고 소환한 마수야. 아, 그래. 나는 모르겠네. 그때 내 친구 붕이 어 충치가 심해서 많이 힘들었거든. 아, 그래. 커비는 좋겠다. 이도 없고. 아, 반다나 웨이들디. 사실 말이야, 나도 초등학교 저학년 때 치과 엄청 싫어했거든. 아, 그래요, 내동장님? 응, 그래. 진짜 힘들었어. 아, 네. 아, 이, 이제 이쯤 그만하고 이제 저 배고픈데 맛있는 거 주면 안 될까요? 어, 그래. 맛있는 거 당장 만들어 올게. 내동장님 기대할게요. 어, 그래. 오늘은 여기까지.